<laughs> 그러면 그 다음 드림카는 무엇입니까? 김 피디 이거 먹을 줄 아는가?
십팔 평으로 들어. 여기 삼십이 평으로.
잠깐, 이 소파는 왜 이렇게 됐습니까? 잠깐, 바퀴벌레가 있습니다. 비티에스 노래 제목 한 개 아무거나 아는 거.
어...
너 아버지 뭐 하시노? 떡볶이도 사주겠습니다.
떡볶이도 사주겠습니다.
수업하실 때는 서울말로 하십니까? 부산 사투리로 하십니까?
근데 저는 사투리가 그렇게 심하다고 생각하지 않는데 예, 부산 학
사전에 이거 멘트 준비한 것 같은데.
아니에요.
아니야.
대표님, 지금 뭐 하세요?
아, 이제 업무 마무리하고 출장 가려고 준비하고 있었어요. 음, 음.
대표님, 지금 어디 가시는 건데요?
아, 오늘 부산 사하구로 출장 갑니다.
대표님, 근데 지금 왜 가시는 거예요?
아, 오늘 부산에 장성환 원장님이라고 배울 게 많으신 분이라 가지고 가서 어떻게 하시길래 그렇게 잘 운영하시는지 배우러 갑니다. 갔다 오겠습니다. 어, 김 피디. 여기가 부산 사하구에서 영어 학원 운영을 정말 잘하시는 분. 근데 영어, 수학, 과학, 국어 전 과목 다 하시거든. 이까지 왔다. 들어가 봅시다. 소개를 하고 들어가야겠다. 장 원장님이라고 한 벨을 눌러볼 테니까 한번 오늘 바로 만나 뵙는 걸로 합시다.
네.
어, 원장님 안녕하십니까.
어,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처음 뵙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예, 예, 예.
먼 길 오신다고. 네.
심하시네시죠?
네, 네.
우리 김 피디하고 오늘 왔는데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아, 저는 하단동에서 학원 운영하고 있는 장성환 원장입니다.
지금 이제 바로 내려가셔서 학원 가시는 거죠?
네.
예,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네.
예. 근데 궁금한 것이 있습니다.
네.
모자는 무엇입니까?
아, 뭐죠. 오늘 비가 와가지고, 비가 오는 것도 있고, 제가 이렇게 머리 이렇게 좀 급하게 나온 일이 많아서 떠 있거든요, 항상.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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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가지고 이렇게 누르면서, 오늘은 또 비도 오니까 바로 이렇게 하고.
아, 예.
네.
그럼 프로펠러가 돌아가는 거네요?
네, 이렇게 이제 하고.
어, 제가 돌아드리겠습니다.
네.
윙!
되게 드라마.
<laughs> 약간 그 초등학원 원장다운, 예, 그런 모자네요.
네. 애들이 막 이렇게 다운돼 있잖아요, 고등부 애들은.
맞아요.
근데 이렇게 딱 쓰고 이렇게 막 설명하고 있으면 이렇게 잘 안 풀리면 답답할 텐데도 막 웃고.
아, 네. 이런 게 좀 도움 될 수 있겠네요.
아, 네, 맞아요.
예, 약간 유의적으로 보이기도 하고.
저는, 네, 맞습니다.
여긴가요? 어, 네.
제가 오늘 비가 와가지고 저는 보통 이렇게 오면 그냥 뛰어가거나 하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예. <laughs> 근데 이거 지금 뛰어갈 수 있는 비가 아닌데도 뛰어가시는 겁니까?
네, 저는 뛰어갑니다.
아, 그럼 뛰어가는 모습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네.
예.
아!
원장님!
네.
<laughs> 잘못하면 날아갈 수도 있겠습니다. 제네시스네요.
네.
아, 제네시스 차는 원래 좋아하는 차량이에요?
너무 갖고 싶었던. 네, 너무 이쁘더라.
어, 그 드림 카네요.
네, 하시게 됐어요.
근데 원장님 정도시면은 이거보다 더 좋은 차도 타실 수 있으신 거잖아요.
네.
그러면 그 다음 드림 카는 무엇입니까?
네.
아, 제네시스 구십.
네.
그 드림.
요 동네 병원 쪽에 한 개밖에 없으니까 어떻게 보면 스세권이거든요.
음. 예. 스세권이 뭐예요?
스타벅스 있는 역세권.
아.
늘어가면 갈수록 경쟁이 많아지잖아요. 근데 그 경쟁이 즐거워요.
네. 지금 안 즐거우시면서 지금 영상이라고 일부러 즐겁다고 말씀하신 거 아니십니까?
재밌습니다. 예. 아, 정말 재밌습니다.
아, 그래요.
예, 너무 좀 재밌어가지고 나중에 학원 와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공간에 너무 가고 싶어질 수밖에 없어요.
<laughs> 네. 예. 어.
근데 그걸 아이들도 좋아해줘서
네. 근데 말씀하실 때, 학원 말씀하실 때 입가에 미소가, 네.
너무 저는 학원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아, 뭐예요?
이거는 이제 안에 얼음물이 담겨 있어요. 새벽, 새벽기도 가면서 아침 일어나면 목이 텁텁하고 그렇잖아요.
어, 왜 가지고 얼음물을, 예, 예.
그래서 물 한 잔 먹고 새벽기도를 가는 거예요.
김 피디 이거 먹을 줄 아는가?
제가 밴드에 사실은 진솔한 글들 많이 쓰거든요.
네.
글 올리고 할 때도 막 필이 막 오는 날이 있거든요.
예.
그러면 제가, 제가 봐도 와, 너무 잘 썼다. 와, 와.
심취해가지고, 어, 큰일 났습니다.
어, 네네.
아, 잠깐만, 움직이지 마세요.
어, 있습니까?
알겠어요, 알겠습니다.
와, 됐습니다.
야, 이 중량이 빠져버렸네요.
와, 이거 만약에 이게 잃어버렸으면 못 쓰는 거거든요.
한 번씩 이렇게 빠지는 거예요?
네, 위험이 한 지금까지 두 번 있었어요. 먼저 구슬을 넣고, 예, 넣고 프로펠러 붙이고 모터 달고 싶어서.
아, 구슬 붙어 놓고.
<laughs>
그럼 이거 이렇게 되는데? 이거 이렇게 생겨요?
네, 요 위에 구슬이 한 개 더 있어야 되는데, 네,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
이 접어놔. 예, 예. 이 큰 건물에 공실 한 개는 거의 없는 거나 마찬가지죠. 영상에 담길지 모르겠지만 누가 지금 색소폰을 불고 있습니다. 야, 이것도 이 부산 사하구의 매력입니다.
네, 그러니까요. 네.
드림앤 영어.
이제 수학과학이 이제 제가 하는 데고, 여기는 이제 확장하면서 여기도 이제 저희가.
예. 네. 확장.
네.
아, 오, 맞네요. 이 층, 삼 층.
네. 메인은 이 층인데 제가 시작한 곳이 삼 층.
네.
일종의 이제 지휘부가 이동한 거죠.
되게 즐거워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너무 좋아요.
<laughs>
저는 하단동에서 학원을 소소하게 이렇게 운영하고 있는 팔십이 년생 장성환 원장입니다.
자,
여기가 이제 제가 수학으로 처음 한 명 데리고, 여기는 미용실 단골집에 십팔 평으로 들었어요.
음. 인수를 하신 거네요.
여기 삼십이 평으로. 아,
박상아는 왜 연세대학교 왜 이렇게 크게 나와 있어요?
좀 인상적이었던 중일 수포자였어요.
네.
어, 어 상아야, 지금 너희 너 잘하고 있니?
박상아에게 한마디 해주십시오.
박상화 화이팅! 연세대 화이팅!
지금 아무도 안 계신 거네요.
네, 아무도 안 계.
어. 음.
여기 원래 병원이었어요. 치과 병원이었어요.
그렇네요. 약간 치과.
처음 점포가 이렇게 인테리어가 다 돼 있었고 권리금도 하나도 없었고 초기 비용이 없었어요.
네. 네네네. 잠깐, 이 소파는 왜 이렇게 됐습니까?
요거는 너무 오래, 요것도 그대로 이어받은 건데 시간이 많이 지났죠.
네. 그렇네요.
빨리 바꿔야 됩니다. 여기가 주 강의실.
쓰면은 나오는 거 아니에요? 음.
칠판 수업처럼 요거는 이제 아이들 뭐, 뭐 해먹이고.
네. 예.
<laughs> 네.
해먹이고. 야, 이거 보니까 지금 이 또 배달의 민족 애용자처럼 엄청나게 많이 시켰습니다.
네.
이거 열어봐도 됩니까?
네. 근데 안에는 관리가 안 돼 있어요.
어.
<laughs>
아, 그래요. 뭐 이 정도면 잘 되는 겁니다, 원장님.
네. 어우, 잘하고 있었네요.
예. 예, 라면도 있고.
<laughs>
저는 이런 게 어디 가면 되게 궁금하더라고요.
네.
아, 이렇게 되어 있고. 강의 방식은 전적으로 의존을 다 맡기시고.
아예 그냥 다 맡기고 있습니다. 네.
어, 뭐지?
여기는 그냥 창고예요.
어,
청소하고 분리수거하고.
여기요.
네.
이것도 열어봐도 됩니까?
네, 괜찮네.
어머나, 이, 야, 이거 뭐, 예, 이거 뭐예요, 다?
와, 정리를 잘.
누가 드시는 거예요, 이런 거는요?
우리 선생님?
아, 야, 여기도 독서실이네?
선생님과 아이들. 네. 이 공간이 자습실 하기 딱 좋겠더라고요.
네, 네. 또 작은 창문도 있네요, 디테일하게.
네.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제가 페인트 칠을,
직접 페인트 칠을 하시고, 어, 교체 페인트 이런 것도 다 하신다고요?
네, 제가, 예, 결국 그걸로 인건비라도 아끼면은 아이들 장학금 줄 수 있고 밴드에 올리는 학부모님한테 홍보해요.
그렇죠.
<laughs> 장학금이 만들어지는 과정 해가지고.
아, 네.
네.
근데 그래서 그런지 인테리어가 뭐 엄청나게 <laughs> 화려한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네.
다.
근데 중요한 거는 점점 발전합니다.
예, 예.
여기는 아예 처음의 모습 그대로고 옆에 관이 좀 낫고 밑에가 또 더 나아요.
아, 네, 네. 어, 학원을 운영을 할 때 상당한 인테리어 또는 브랜드 있는 커리큘럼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하죠, 물론. 근데 본질은요, 아이들을 위한 사랑과 애정입니다. 제가 장 원장님과 함께 하면서 제일 많이 배운 것이 그런 점인 것 같아요. 그분은요, 어, 아이들 이야기, 학원 이야기 할 때 입가에 미소가 가득하십니다. 근데 그게 누군가에게는 아이들 챙겨주고 그 다음에 학부모님께 그런 것, 과정들을 설명해 주는 것들이 어렵게 일처럼 받아들인단 말입니다. 근데 장 원장님은 그렇지 않았어요. 근데 그럴 때 비로소 아이들이 학원 원장 선생님의 진심을 알고 마음을 열고 스스로 책을 보게 하도록 한단 말입니다. 아, 저는 그게 장 원장님의 성공의 비결이 아닌가. 예.
저는 이제 처음 왔을 때 다 있던 인테리어고 일 년 이상 비어 있으니까 권리금도 없어요.
네.
책상 하나 놓고 고사 한 명 나놓고 시작을 했어요.
네. 네.
결국은 학원이 지금 십 년 차이에 온다는 게 결국은 비용이 안 들어야 되거든요.
네. 네.
처음에 제가 좀 자리 잡았던 게 비용이 육십육만 원 일밖에 안 됐어요.
맞아요.
한 칠 개월 차 될 때까지는 한 명도 안 나갔거든요. 그러니까 자리 잡아지더라고요.
아, 진짜요? 지금 있는 학생을 만족시키는 것이 궁극적으로 발전으로 이어지는 것이다.
맞아요.
예.
근데 이제 그 과정이 힘들긴 해요. 왜냐면은 결국은 학원이란 건 아이들이 모여야 되잖아요.
네, 네, 네.
근데 마음속으로는 친구 한 명 데리고 오면 좋, 데리고 오면 좋겠다.
그렇죠. 예, 그런 마음이 그렇죠.
마음속은 그게 있어요. 하지만 그 마음 한 번도 노출 안 하고 한 삼 년 이렇게 넘어가니까 쫙 몰고 오더라고요.
네. 네.
광고비를 쓸 이유가 없어진 거예요.
근데 원장님 궁금한 게 있습니다. 이 너무 덥습니다.
네. 이거 좀 틀어드릴까요?
설마 에어컨을 지금 아끼려고 안 드신 건 아니시죠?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 더운 건 김피디 넣어주십시오.
저기는 뭐예요? 예, 예.
여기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원래 view가 상당히 좋았어요.
아, 여기가요?
너무 좋았는데 나무가 잘 많이 더우신 것 같습니다.
아, 맞아요.
이거는 매월 이제 학력평가 치는 거 우리 학원에서 뭐 한다 홍보도 되고 이런 식으로.
예. 이거요? 예. 어. 입구가 바로 여기 소파가 있어가지고 좀 이렇게 가려지는 것 같은데요?
네, 네, 맞죠.
원장님, 여기도 약간 병원 <laughs> 약간 느낌이 학원 느낌은 아닌 것 같고.
인테리어가 학원 인테리어는 아니에요. 네, 네.
이거는 누굽니까?
예전에 아이들 한참 비티에스 좋아할 때
예. 예. 그러면은 질문 있습니다. 이름 다 아십니까? 모르십니까?
그래서 여기 적어놨습니다.
자, 안 보고 얘기해 주십시오.
모릅니다.
비티에스 노래 제목 한 개 아무거나 아는 거.
어, 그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요.
호빵이 있네.
네, 원래 이제 오늘의 음료라는 게 있거든요.
네. 맨.
그 다음 컨셉으로 겨울에 여기다가 이제 만두도 넣고 하는데, 예, <laughs> 네, 인기 투표해가지고
어. 어. 만두 넣고, 만두, 찐빵, 호빵. 아, 뭐 미숫가루도 있고 토마토 주스도 있고. 이거는 뭐야? 이거 왜 축구가 있습니까?
그, 네, 근데 코로나가 터져가지고, 네,
학원 축구팀이 있어요? 이건 커튼 이렇게 치는 거네요. 아, 이거 신기하다 이거. <laughs> 원장님, 이렇게 있으면 이제 자는지 안 자는지 모르는데.
네. 그래도 한때는 이걸,
안녕하십니까? 잠깐, 이거는 노래방 기계 아닙니까?
예, 맞아요. 사랑 나밖에 없는. 여기는 이제 원래 이 층에 좀 높, 넓게 있었는데 여기로 다 가져왔습니다.
어머! 예. 아, 이거 한번 하시죠.
네.
예. 크리스 원장 대 장 원장님 먼저 써보 주십시오.
네.
<clears throat> 제가 이거 잘하거든요.
아!
아, 어렵습니다.
한 개 더 있습니다.
아, 해볼까요?
네, 하고.
예.
<laughs>
아, 여기 이제 게임을 하는 곳입니다.
네, 이렇게 하고
아, 과학체험 여기서 하시는 거예요?
현미경도 제가 구매해줬어요. 그리고
잠깐, 이거는 누가 하시는 겁니까? 이거 한번 해봐도 됩니까?
아, 네.
아, 예.
여기 한 번씩 아이들 그 파티 한다고 이것도 이 층에 있던 건데 위로 좀 다 올려온 거예요.
네. 네. 파티요?
영화를 이렇게 틀고 여기 돌려서.
일로 와봐.
네.
너 이름 뭐야?
저 장하준이요.
음, 너 아버지 뭐 하시노?
어, 학원이요.
아버지 학원 하시나?
네.
아버지 어느 학원 하시노?
드림엔 학원이요.
아버지 어디 계시노?
어, 지금, 지금 여기요.
<laughs> 나 진짜.
제 아들입니다.
예, 아, 여기 아버지의 아들이자 학원 수강생이네.
네.
어, 그럼 궁금한 게 있다.
네.
솔직하게 얘기해 줄 수 있니?
네.
집에서 아빠의 모습과 학원에서의 원장 선생님의 모습과 차이가 있다면?
음, 뭐, 의상 말고는 없는 것 같은데요.
의상 말고는?
네.
의상이 어떠신데 집에서 이렇게 안, 안 계시는 거야?
집에는 뭐 그냥 편한 옷.
편하게 어떻게 계시는데?
어, 뭐, 러닝에다가, 바지에다가, 그렇게.
어, 런닝에다가 바지에다가 팬티에다가.
<laughs>
아버지 생각할 때 야, 너 이것도 모르냐? 이렇게 막 뭐라 하시는 거 아니야?
아니, 그렇게는 아니에요. 을숙도 초등학교 화이팅! 드림엔 학원 동기부여 화이팅!
그래, 우리 아버지 화이팅.
네, 우리 아버지 화이팅!
어머니는?
아, 우리 어머니 화이팅!
아빠가 좋아, 엄마가 좋아?
엄빠요.
<laughs> 그지? 어, 용돈 얼마니?
네. 그 뭐 한 달에 만 원?
한 달에 만 원 용돈 충분하다고 생각하니? 부족하다고 생각하니?
충분하다고 생각해요.
오, 훌륭하다. 얼마 모았어?
좀 큰데.
괜찮다.
한 백칠십?
니 많이 모았네.
한 백 후반대?
어, 진짜가?
네.
니 많이 모았네.
네.
그럼 뭐 할 거야?
그거 갖고 뭐 하려고요.
<laughs> 뭐 하려고?
건물 살 때 조금이라도 돈을 못 대던가.
아, 건물 살 때?
네.
아니, 훌륭하다.
네.
와, 이거 한번 썼던 건데 이렇게 뽑아 놓으신 거예요?
네, 네.
이거 누가 뽑아 놓으신다고요? 또 부모님께서 오셔가지고, 예, 아드님 또 학원 잘 되시게 하시려고.
네.
그런데 이런 거 보통 학원에서 다 버리는데 이거 안 버리고 다시 다 뜯어가지고 이렇게 모아 놓으신 거예요?
아, 다시. 진짜요.
학생에게 주는 거예요?
네, 참가한 모든 학생들한테 상품권 다 주고.
네. 아, 영어 말하기 대회 학원에서 하는 겁니까?
네. 네.
아, 이거 오늘의 음료랑 음료 나오는 게 있어요.
그래? 이거 오늘만 있는 거 아니야 이거?
네, 아니에요.
아버지가 이 방송 찍는다고 오늘 특별히 준비하신 거 아니야?
아, 아니에요, 그거.
진짜야? 자,
안녕하세요. 삼 학년 일 반 을숙도 초등학교 김도준이
수도 초등학교에서 제일 친한 친구는 누굽니까?
하준이요. 하준이는 어, 반장입니다.
어, 이거 들고. 반장이야?
네.
어, 그러면 하준이 반장께 한마디 해주십시오.
하준아, 친구들에게 잘해줘.
응. <laughs> 잘 안 해주는 거야 평상시에?
아니요.
너는 반장 안 되고 싶어?
하고 싶은데 떨어졌어요.
아, 진짜야? 자, 공약!
네. 내가 만약에 반장이 된다면 우리 반은 행복하게 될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지.
우리
떡볶이도 사주겠습니다.
떡볶이도 사주겠습니다.
과자도 사주겠습니다.
<laughs> 과자도 사주겠습니다.
아,
크쌤 한번 드셔보실래요?
아, 그럴까요? 야, 어, 야, 맛을 보겠습니다.
다 코스가 있습니다. 네.
아, 좋은 것 같아요. 저기 선생님 한번 오셨네요.
네, 과학 선생님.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예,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드림엔에서 과학을 맡고 있는 김가람 강사라고 합니다.
김가람 선생님이세요?
네네.
아, 이름이 되게 예쁘십니다.
네.
제가 김가람이라는 이름을 좋아하거든요. 왜 좋아하는지 아십니까?
아니, 잘 모르죠.
제 아내 이름이 김가람입니다. <laughs> 예.
정말입니까?
초등학교 때 과학이 중요한 거예요, 많이?
사 차 산업, 예.
네. 초등학교 때 과학을 잘해, 잘하기 위한 팁을 한마디.
일단 과학을 좋아해야 합니다. 실험적인 거라든지 그런.
네.
저는 일 학년 때부터 다녔어요.
어. 지금 몇 학년인데?
지금 사 학년이에요. 정말 재밌어졌어요. 실험도 하고 또 문장제도 어렵지 않게 잘 가르쳐 주시고 학생들한테 뭐를 특별히 하고 싶은지 의견을 잘 수용해줘서 정말 재밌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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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사전에 이거 멘트 준비한 것 같은데?
아니에요.
아니야. 장래희망 뭐니?
저는 한의사가 되는 게 꿈이, 꿈입니다. 원장 선생님도 직접 가르쳐 주시기도 하고 직접 브리핑을 일 대일로 잘해주셔서 정말 재밌는 것 같아요.
음. 어. 그래. 그럼 드림엔 교육학원의 단점은?
아, 그 과목이 너무 많아서 뭘 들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 그래. 어, 노래 한 곡 할래?
아니요.
<laughs> 춤 한번 출래?
아니요.
괜찮아?
<laughs>
<laughs> 수업하실 때는 서울말로 하십니까? 부산 사투리로 하십니까?
근데 저는 사투리가 그렇게 심하다고 생각하지 않는데 예, 부산 학생들이 예, 예,
이 방송 보시는 분들이 저희 보면서 저 두 사람 정말 사투리 심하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뭐라고?
예.
그제? 이거 사투리 아니지?
저희끼리는 사투리 아니에요.
그래, 이거 사투리 아니지? 이거 우리끼리 말이잖아, 맞지?
아이 세 명을 키우려면 이제 뭐 주말도 없이 일곱 살, 여섯 살, 다섯 살 아내가 더 힘들기 때문에 그런 <laughs> 아름아, 그동안 정말 이 자리를 빌어서 뭐 이렇게 얘기를 한번 하게 되는데 음, 너무 고생 많았고 사랑한다 아름아.
두 명이죠. 넷째는요? 지금 눈물 흘리시는 것 같은데요?
아닙니다. 예, 원래 촉촉합니다. <laughs> 드림엔 교육학원 화이팅!
삼 층에 이제 알아서 원장님들이 알아서 돌리시는 거네요.
네. 네.
어, 그렇군요.
여기 결제는 이제 선생님들이 다 하실 수 있어가지고 이름 적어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기록하고.
음. 네. 음. 아, 지금 영어 선생님 학생이었네요.
<laughs> 네.
아하. 아, 아, 여기 인테리어 지금 위에랑 차이 너무 많이 나는데?
네, 여기. 네, 여기가 저희
장 원장님, 여기부터 보여주셔야지. 아까 위에 보여주시니까.
십 년 동안 머릿속으로 계속 그리다가 이 업자도 고르고 고르고 고르다가 여기는 십 년 동안 제가 느낀 것들 드림의 스토리 있잖아요.
예. 네. 예. 아, 이게 선생님 적으신 거예요?
예, 이번에 인테리어 하면서 이런 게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되더라고요.
네, 아, 이거 너무 좋습니다. 저는 무슨 세종대왕 훈민정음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선생님 쓰신 글씨다.
네.
아, 이거 좋은 것 같습니다.
원래 아, 정식 칠판은 아니고
잘못된 거 아니에요? 예. 음.
어, 제가 저희 반에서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아, cute? 괄 비오트도 있고 이거 이거는 것도 예. 아, 근데 이렇게 보고 있다가 문제 가장 중요한 것은 드림엔 교육학원 와야 된다.
네.
자, 자, 시작. 누굴 먼저 구하시겠습니까? 네. 애기를 안고 이렇게 수업하시네요. 네. 자, 나은 친구께 한마디. 현재 우리 경제의 문제점은?
아이 세 명.